오늘 있었던 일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는 오늘의 정치 뉴스입니다. 조국혁신당 김선민 당대표 권한대행은 국민의힘의 신임 원내대표로 친윤계 송언석 의원이 선출된 것에 대해 강한 비판을 제기했습니다. 조국혁신당 측은 이를 폐족 친윤의 부활로 규정하며 국민의힘의 현실을 비난했습니다. 윤재관 조국혁신당 대변인은 십육 일 발표한 논평에서 국민의힘이 여전히 불변 친윤당이며 티케이 자민련에 불과하다고 지적했습니다. 대변인은 대선 참패와 파면 사태에도 불구하고 국민의힘에서 활동하려면 친윤 계열의 인물이어야 한다는 점을 비판하며 기가 막힌다고 표현했습니다. 또한 윤 대변인은 폐윤과 망윤이라는 표현을 사용하며 국민의힘 원내대표 경선이 어이없는 결과로 마무리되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번 경선은 해산 외에는 답이 없는 몰락한 제일 야당의 현실을 그대로 보여주었다고 덧붙였습니다. 조국혁신당은 타 정당의 지도부 선출에 대해 덕담을 건네기조차 어려운 상황이라고 평가했습니다. 국민의힘의 미래에 대해 해산이 불가피할 것이라는 전망도 내놓았습니다. 한편 국민의힘은 이날 오후 의원총회를 열고 송언석 의원을 새 원내대표로 선출했습니다. 송 의원은 삼선 의원으로 친윤 계열의 대표적인 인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자 여러분 항상 감사합니다.